메제드와 네, 여기 보면 위에 금지 구간에 들어왔으므로 게임 플레이 녹화를 일시 정지했습니다. 요게 나오면 그게 나오면 저게 안 되는 겁니다. 그 리모트 플레이가 안 되는 거예요. 어제 리모트 플레이 말씀드렸었는데, 자, 오늘 아니 잠깐만, 맨날 부르네 이제. 왜 그러죠? 왜? 뭐 왜? 왜 맨날 부르죠? 뭐 일단 부르니까 가요. 쉬운 남자 베타. 자, 오늘 뭐 할 게 있었나요? 따로 할 일이 있었나? 아니 몰라.
今は待たなきゃね。そうだ。
아, 아직 관계가 깊어지지 않을 것 같다. 아, 그래. <laughs> 아니야, 이제 좀 참읍시다.
そっか、残念。
레벨이 지금 7인가 6인가 그런데 아직 3달, 8, 9, 10, 11, 10, 4달이나 남았어. <laughs> 너무 놀았어. 딴 애들하고도 좀 놀아줍시다. 오늘은 류지. 류지 같은 경우 겨울방학이 되기 전에 많이 놀아두는 게 좋다고 하던데. 네, 오늘 류지랑도 한번 놀아줍시다. 또 깊어지지 않을 것 같다 나오면 안 되는데.
遅いよ。
리틀 카모시다라고 부르던 미르저 닥스훈드는 뭐야? 전차 속성의 페르소나의 영향으로 류지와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다. 슬슬 류지와 관계가 깊어질 것 같아요.
じゃあ行くか。
아, 이렇게 해서 또 학교에 잠입하기로 한 거야?
うーん。
체육관 뒤? 아, 헬스장으로 갔어야 되나?
お
아, 폭력 사건에 휘말린 건가요?
は？
좋았어. 나이스 대답이네요.
おっと。
그렇지. 다 끝난 일을 가지고. 아, 지저분하구만. 아, 근데 그건 차치하고 일단 스파이가 아니라고 하네. 그래도 폭력은 나빠. 아, 고문인 야마우치한테 들었다고. 에이, 이간질을 하려는 건가요? 야마우치라는 놈이? 그 리틀 카모시다라고 불리는. 아, 뭐 이렇게 되면 새로 육상부가 생긴다고 그래도 뭐, 야, 도와준대도 이래. 그렇죠. 그건 뭐 잘못한 거야.
ああ。なあ。
아, 나는 나고 숨 쉴 수 있잖아. 아,
なあ。
뭐 알아듣겠다.
うーん。
뭐 일본에서 이렇게 숨을 쉬고 있다, 이거 뭐 살아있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전체 레벨 6 됐네. 질부채 recover. 상태 이상인 아군을 회복시켜주는 경우가 발생한다.
よし。
이거 뭐 생각하면 류지도 써야 될 것 같고.
行こうぜ。
ああ、帰ったか。
さてと。
아, 일요일이었군요. 홈쇼핑은 무조건 봐줍시다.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봉주스 30개. 이거 아마 저번에 샀던 거하고 상태 이상 해제해주는 아이템일 텐데 사놓으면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겁니다. 보니까 이거 SNS를 보는 것보다 어쨌든 봉주스 주문했고, 연설을 도와주는 건 아니지만 매력 올릴 수 있는 거고, 협상할 때 스킬을 가르쳐주는 거고요. 얘는 배짱 올려주는데, 아, 밤에 못하지? 얘 낮에 하는 거죠. 여기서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시다 토라노스케랑 오를 것 같다고 하네요. 이걸로 보는 게 훨씬 더 확실한 것 같아요. 미훈의 치아야. 얘 누구냐? 누구야? 점쟁이죠, 점쟁이. 다 오르네? 네, 점쟁이한테 갑시다. 아, 그러니까 말입니다. 점쟁이.
これは。
여성분일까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자, 검증에 협력하겠다. 아, 그러게. 돈 달라 소리는 안 하네요. 아니, 뭐 괜찮아요. 돈 많으니까. 자, 운명 속성의 페르소나 라케시스의 영향으로 치아야와 더 친해질 수 있... 이 라케시스에 관해서 오늘 <clears throat> 유튜브에 리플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뭐 3여신 중에 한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계속 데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그 3여신을 모아가지고 뭐 만든다고 하던데. 아, 단감TV님 안녕하세요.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아야랑 같이 있습니다. 얘랑 친해지면 나중에 돈 다시 돌려주는 것 같은데 일단 돈 때문에라도 놀아줍시다.
こんばんは。
이 사기꾼 또 그 암염이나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죠? 제자야. <laughs> 사람 모양 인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카락도 복슬복슬 하잖아요. 그런 거야? 뭐 상관 있나요?
あの、
아, 저번에 했던 일하고는 반대네요. 저번에 했던 일은 그 뭐야, 상사가 자기 일을 다 가로챈다는 거였는데, 이번에 상담하는 여자는 뭐 자기가 성공시켰는데 남자 부하가 한 게 돼버렸대요. 넌 여자니까 상관없어.
行きますよ。
<laughs> 사이다님 안녕하세요. 아, 뭐 카타르가 강한 거 또 강한 거지만 우리나라 너무 무력하더라고.
これは、
<laughs> 근데 카타르 경기 깔끔하게 잘하던데요? 그 뭐야, 그 경기 막판에 뭐 침대도 잘 많이 안 하고 뭐 간만에 뭐 재밌게 축구 경기 하나 잘 본 것 같더라고요.
どうしますか？
<laughs> 상사를 개심시킨다? 어, 기합을 넣는다. 개심시키는 건 이 사람들은 이해 못할 거야.
ええ。
아니야? 이야! 이렇게. 아, 이거 뭐야?
うーん。
<laughs> 난 왜 맞는 답을 제일 늦게 고르는 거지, 항상?
むむむ。
뭐야, 다 틀린 답이잖아. 결국 개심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모두 뒤집어 주겠어.
え？
むむむ。
얘 맨날 불행하대. 야, 이 사기꾼. 그러면서 또 홀리스톤이나 팔아먹으려고 이거.
え
또 배치가 바뀌었어. 뭐 메멘토스는 들어갈 필요도 없나요? 내가 대한민국 타짜요.
うん。
안만큼 매력적인 사람은 없는데요? <laughs> 그래, 이제 개심하는 거야? 홀리스톤 따위는 운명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助かります。
よし。
나 엔딩을 보든지 어떻게 되든지 조만간에 한번 안을 그리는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ではまた。
자, 글재주는 없고 뭐 잘 그린다는 건 아닌데 일단 미대 나왔습니다. 만화과 나왔어요. <laughs> 전공은 했습니다. 어쨌든 그래요. 놀아줍시다. 마코토랑도 많이 올려놓으면 전투하는 데 도움이 될 테니까. 자, 서점이 즐비한 헌책방 거리가 유명. 최근엔 카레 거리로도 유명하다. 헌책과 카레의 향기, 다양한 전문 서점이 밀집해 있으며 가게 앞에 헌책이 무수히 쌓여있는 모습은 그야말로 압권.
よし。
고서점 거리의 장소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아, 저희 가면 책도 살 수 있을까?
그 인지과학에 대해서 알아보겠다는 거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헌책방인가봐. 고서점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그래. 이렇게 전화 와서 놀러 가면 두 명하고의 관계가 좋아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이렇게 재채기가 나오죠? 아, 누가 내 욕하나? 둘이 원피스를 입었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그냥 짐꾼이야? 아, 얘네 둘도 아는 사이인가봐요? 아, 장기 스승이에요.
なるほどね。
아, 뭐 구면은 아니고. 박보장기가 뭐야. <laughs> 일반적인 공격 방식은 안 된대. 버린 말을 취해서 도망칠 길을 없애란 소리? 무슨 얘긴지 알 수가 없네. 아, 살을 주고 뼈를 친다? 그런 전술인가요? 둘이 잘 맞는 것 같네.
帰りましょうか。
정의의 철퇴를 내려라. 메제드한테 지명당했어. 네, 지금 메제드와 전쟁 중이죠. 근데 후타바가 안 일어나고 있어. 죽었나봐.
暑いな。
그러니까 기한까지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아, 큰일 났어. 냉방병 걸렸나봐, 냉방병. <clears throat> 아, 하루 종일 에어컨 틀고 있었더니, 아씨, 코가. 자, 어쨌든 어제 주문한 봉주스 30개가 도착했네요. 자, SNS 뭐가 왔을까? 기사가 될 만한 정보. 오늘은 어째 선생님하고 놀고 싶은데? 사쿠라 소지로 하고 오르진 않고, 오야이치코랑도 오르진 않네요. 자, 한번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봅시다.
お
잠깐만. 잠깐만. 그래요, 그래요. 키픽 얼마나 있나 보고요, 일단. 6개. 아, 그럼 만들 필요 없겠네요.
おえっと。
아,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아, 출근하는 날은 금토일 밤이야. 지명은 그때 다시. 왜 매일 되지 않았나?
じゃあね。
아, 그럼 금요일, 토요일은 선생님하고 웬만하면 놀아줘야겠네요. 그렇구나. 자, 그럼 오랜만에 좀 쉬는 날이니까 뭐 DVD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할까요? 참 오랜만에 혼자만의 시간이 됐어요. 제게도 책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너 때문에 우리가 주목받게 됐다고? 그딴 건 없어요. 자, DVD 빌린 거 있었나요? 아, 게임기가 있었다고요? 자, 게임을 하면 놀면 시간이 경과하지만 소프트에 따라 다양한 능력이 상승합니다. 하나의 타이틀은 복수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한 번에 전부 다 즐길 수 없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카세트 마크가 붙으며 마크가 가득 차면 컴플리트하게 됩니다. 네, 게임 한번 해봅시다.
お
자, DVD 있나? 자, DVD 있으면은 빨리 보고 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DVD 본다 한번 보고. 잠깐만! 야, 이거부터 다 보고 반납 좀 합시다. <laughs> 맞다, 맞다. 저번에 그 뭐야.
母子ともに救うなんて無茶だ。両方死ぬかもしれないんだぞ。だが両方助かるかもしれないだろう。大丈夫だ。俺を信じろ。
이거 이 환자 치료하는 거 무리다 이러니까 걱정 마라, 날 믿어라 이런 내용이네요. <laughs>
やれやれ。
お、
아, 맞다. 저번에 상냥함 때문에 이거 했다가 한 번만에 상냥함이 올라서 그 이후로 더 보지 않았었죠. 큰일 났다. 이거 빨리 가서 반납합시다.
よーし。ん
연체료 발생하려나? 연체료 저번에 못 보셨구나. 연체료 12,000엔 냈었어요.
なあ。
<laughs> 자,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비디오 반납하러 먼저 갑시다. 얘 누구야? 아, 마코토랑 오르네요. 마코토랑 놉시다. 일단 다 필요 없고 일단 반납부터 하고요. 그렇죠. 한 10만원 정도. <laughs> 연체료로 10만원을. 아, 요번에도 연체료가 발생할 것 같다. 아이고. 아, 5일 연체됐어요? 1,500엔. 연체료가 15,000원이라고?
あっちゃー。
아, 저질렀구만. 아, 저번에도 연체하셨네. 면제해준다고?
おお。
고맙습니다. 하긴 뭐 저번에 연체료로 12,000엔이나 냈는데 이 정도는 까줄 수도 있지. DVD를 아직 안 빌리고 싶어요.
落ちすんじゃね？
자, 그러면 문자는 누구한테 왔나요? 네, 마코토랑 놉시다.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その、
슬슬 마코토와의 관계가 깊어질 것 같다.
ありがとう。あの、
저번에 그 환락가에서 만났던 친구죠? 방과후 살롱이라는 교복 차림으로 접객을 한다고. 고등학생이?
うん。
そう。
아저씨들이 힐끔힐끔 쳐다본다고요? 그러니까 아저씨들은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야 돼.
うーん。
아, 귀여워해준다고. 아, 그러네. 그런 데서 봤다는 건 우리도 그런 데 갔다는 얘기죠. 사생활이다.
そうね。いや、その。
아, 둘이 사귄다고 소문나겠네? 안 돼! 아, 부치마루?
ん
아, 캐릭터 필통인가 보네. 뭐야, 그럼 내가 뭐 필통 하나 사줘야 되는 거야? 아, 부치마루 굿즈. 뭐 어디서 구하면 사다 줘야 되겠네요. 아, 갑자기 친한 척. 거기 남친 얘기도 듣고 싶고.
ああ、うん。
네, 가지나물님 안녕하세요. 우리 공략집 가지나물님 오셨네.